국제천문연맹 아이에이유는 새로운 성간 천체가 우리 태양계 경계를 통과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기록한 세 번째 천체입니다. 목록에는 관료적이고 영혼 없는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삼 아이, 아틀라스. 대부분의 천문학자들에게 그것은 그저 또 다른 우주의 파편, 즉 쌍곡선 궤도로 허공을 질주하는 얼음 덩어리에 불과했고 몇 달 안에 시야에서 사라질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무언가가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궤도가 닫히지 않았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중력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물체를 밀어내는 것처럼 계산의 작은 편차가 나타났습니다. 에너지 출력 또한 이상해 보였습니다. 먼지와 얼음이 많은 혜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흐릿한 빛은 아니었습니다. 에이틀라스는 거의 기계적인 리듬으로 간헐적으로 신호를 방출하는 펄스를 방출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과학자들은 에이틀라스를 표적으로 삼기로 결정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지금까지 만들어진 관측 장비 중 가장 진보된 장비입니다. 돌아온 이미지는 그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다. 얼어붙은 지각 아래로 기하학적 무늬가 드러났다. 직선적이고 대칭적인 구조들이 완벽한 구십 도 각도로 연결되어 있었다. 이것은 무작위가 아니었다. 우주의 혼돈의 산물이 아니었다. 이것은 설계였다. 이것은 공학이었다. 좁은 복도, 내부 구획, 심지어 육각형 계획까지 데이터에 나타났다. 인간의 건축 개념과의 유사성은 당혹스러웠다. 우리 앞에 펼쳐진 것은 마치 인공 플랫폼 떠도는 돌보다. 과학자들은 명백한 결론에 저항하며 기기 고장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매번 재보정하고 새로운 데이터를 수집할 때마다 같은 패턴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지질학을 보지 않고 디자인을 보고 있었습니다. 긴장 감자랐다 저고에선 센서가 감지됨 국지적인 열 충돌이나 태양 복사열로 인한 잔여열이 아니라 특정 지점에 집중된 방출물입니다. 마치 구조물 내부에서 소형 원자로나 열 조절 시스템이 여전히 작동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구호에게서는 마치 차폐된 것처럼 복사열이 차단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행성 내부의 방을 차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언가 혹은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피할 수 없는 비교가 생겨났다. 엔지니어들은 국제 우주 정거장의 모듈, 화성 지하기지 설계, 심지어 스타쉽 스페이스X의 우연의 일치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본 것은 자연의 기이한 현상이 아니라 최적화되고 효율적인 건축 솔루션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 질문은 더 이상 천문학적인 것이 아니라 실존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는 떠도는 돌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본당, 깊은 우주에 실종된 방주, 더 큰 무언가의 파편, 어쩌면 무너져가는 문명을 구하기 위해 발사되었을지도 모른다. 그 궤적은 그저 이상한 게 아니었다. 태양계로 곧장 진입하며 목성, 화성, 그리고 곧 지구에 위험할 정도로 가까이 지나가는 경로를 따라가고 있었다. 지금까지 모든 것이 얼음 속에 묻힌 기술적 수수께끼처럼 보인다면 다음 데이터는 훨씬 더 충격적인 사실을 드러낼 것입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그저 지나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응하고 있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에 대한 최초의 내부 보고서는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제임스 웹 포착된 모습은 자연적 형성물과 혼동될 수 없었다. 반복적인 기하학, 구십 도 각도로 정렬된 통로, 그리고 대칭적으로 배열된 공동들은 우주의 무작위성을 넘어선 무언가를 가리켰다. 소행성과 혜성이 불규칙하고 혼돈스러운 표면을 가진 우주에서 그러한 규칙적인 패턴을 발견하는 것은 마치 바위를 뜯어 그 안에 있는 전자회로의 흔적을 보는 것과 같았다. 적외선 센서 엔아이알 참 그리고 미리웹의 발견은 결정적이었습니다. 태양에 의해 따뜻해진 얼음 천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확산적인 열 방출 대신 망원경은 특정 열 방출 지점, 일정한 간격으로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내부 조절 메커니즘에 연결된 것처럼 켜지고 꺼지는 영역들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막스 플랑크 천문학 연구소 그들은 이러한 행동을 국부적 천 조절이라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원자로의 냉각 시스템이나 폐쇄된 서식지의 온도 조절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리고 반전은 이렇습니다. 일부 방은 장갑이 되어 있었습니다. 측정 결과 특정 구획은 전자기파를 흡수하는 반면 다른 계획은 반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특성은 우리가 패러데이 케이지, 인간 실험실에서 외부 간섭을 차단하는 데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성간 천체의 내부 환경을 차단하는 걸까요? 가장 논리적인 과학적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호할 무언가. 이 증거는 격렬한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 구조를 다음과 같은 개념과 비교했습니다. 지하 벙커 나사와 이에스에이가 개발한 최초의 화성 식민지 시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나아가 특정 모듈의 육각형 배열은 스타쉽 디자인 최대 강도와 최소 구조적 중량을 결합한 심지어 황금 숫자 건축에 적용되는 고전적인 비례가 쓰리아이 에이틀래스의 일부 내부 배포판에 등장했습니다. 우연일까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연구는 단순한 천문학적 탐구를 넘어 우리 모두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이와 같은 물체가 우주 역사의 어느 시점에 만들어졌다면 이전 문명은 공학의 보편적 원리를 터득했습니다. 한때 우리의 기술 발전으로 인한 결과라고만 여겼던 것이 실제로는 다양한 지능에서 반복되는 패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주적 규모로 우리 자신을 반영하는 무언가를 마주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과학은 고유성이라는 개념의 위안을 잃습니다. 종교와 철학은 의미를 찾기 위한 새로운 갈등에 직면합니다. 그리고 어제까지 스페이스X 로켓이나 궤도 정거장에 대한 뉴스를 인류의 업적의 정점으로 여겼던 일반 시민은 어쩌면 우리가 다른 지능체들보다 수광년 뒤떨어져 있다. 이러한 심리적 충격은 이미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 존 맥은 외계 생명체 접촉이라는 개념이 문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에서 지구 너머에 지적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도심오한 문명 변화 위협 자체 때문이 아니라 인류가 우주에서 자신의 위치를 재정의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입니다. 갈릴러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을 때에도 비슷한 일이 더 작은 규모로 일어났습니다. 과학은 발전했지만 문화적 충격을 받아들이는 데는 수세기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른 아이 에이틀라스의 경우 딜레마는 더욱 커집니다. 우리는 화성의 미생물이나 유로파의 지하 해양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간 공간 한가운데에 보존된 공학우주선, 탈출 포드, 심지어 생존 방주일 수도 있는 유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은하계가 아니라 우리 우주의 뒷마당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밝혀지고 있는 내용의 심각성을 실감하셨기 때문일 겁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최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역사상 가장 큰 수수께끼 중 하나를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니까요. 하지만 훨씬 더 불안한 점이 있습니다. 팀 간의 토론 중에 나사, 예, 저것 그리고 심지어 다음과 같은 독립적인 그룹도 있습니다. 세티아이 연구소 한 가지 가설이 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공식 성명서가 아니라 비공개 회의에서였습니다. 스와노아이 에이틸레이스가 단순히 잃어버린 우주선이나 잊혀진 캡슐이 아니라는 가설이었습니다. 하지만 훨씬 더 의도적인 것이었습니다. 의도적으로 보낸 물건 거주 가능한 항성계를 가로지르도록 프로그램된 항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가설이 확인된다면 문제의 규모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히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목적을 가지고 여기에 왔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더욱 당혹스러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물체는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움직이는 내부 챔버 중 하나 움직이는 마치 열리기 시작하는 문과 같습니다. 인류의 가장 큰 실패 중 하나는 자신에게 닥친 문제들을 무한정 미룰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들은 그것이 우리를 집어삼킬 때까지 존재하지 않는 척합니다. 기후변화, 팬데믹, 경제 위기에서도 우리는 이런 행동을 해왔고 이제는 훨씬 더 큰 무언가 앞에서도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 아틀라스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것은 단순한 얼음 조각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혼자가 아니며 다른 자성체가 이미 오늘날 우리가 있는 곳을 지나갔을 가능성을 직시하게 하는 증거입니다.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순진한 생각이 아닙니다. 위험한 선택입니다. 만약 그 사물이 정말로 구조물이라면 그것은 두 가지 근본적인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멸종된 문명의 잔재, 성간 도시를 건설할 수 있는 종족조차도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인가요? 아니면 활성, 아티팩트 관찰, 기록, 심지어 우리와 상호작용하기 위해 전송된 것입니다. 두 시나리오 모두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우리의 세계관, 과학, 심지어 종교적 신념조차도 더 이상 편안한 고립의 거품에 의해 보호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심각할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우리는 지구 생명체의 특이점을 둘러싼 전체 틀을 재평가해야 할 것입니다. 드레이크 방정식은 더 이상 추측적인 연습이 아니라 구체적인 진단이 될 것입니다. 철학적으로는 인간 중심주의, 즉 우리가 창조의 정점에 있다는 믿음이 얼음 속에 숨겨진 침묵의 건축물 앞에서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종교적으로는 고대 전통들이 어쩌면 인간 역사가 우주의 중심 서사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존재한다 말하지 않는 것들, 대중에게 전달되지 않는 보도들, 불가능한 일이 부인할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전에 기다리고 계산하고 이야기를 통제하는 것을 선호하는 정부와 기관들이 걸러낸 정보들, 결국 복도와 장갑 구획, 그리고 열 방출을 가진 물체가 화성 궤도를 통과하여 우리 동네를 향해 날아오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일반 대중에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논의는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진짜 딜레마는 단지 기술적이거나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존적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를 바라볼 때 우리는 단순히 성간 천체를 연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거울이 비추는 것은 단순히 다른 문명의 독창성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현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더 복잡하고, 더 당혹스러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말입니다. 마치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편한 이미지를 심어드리겠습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레이스가 단순히 조용한 방문객이 아니라 기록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마치 먼 우주에 남겨진 카메라처럼 특정 종이 관측 가능할 때만 작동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역사적인 순간은 우리가 그 물체를 발견한 순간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발견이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동적인 반응이 아니라 꼭 필요한 대화의 일부로서요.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이야기는 먼 천문학에 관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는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가 우리가 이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 다음으로 먼저 움직일 사람은 누구일까요?